뿌딩툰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희 아빠는 택시기사입니다. 예전에 아빠가 진상 손님을 참교육하셨는데 그 내용이 너무나 사이다라서 이야기해드릴게요. 밤 9시쯤이 되자 고등학생으로 보이는 커플 2명이 아빠 택시에 탔대요. 흠냐, 흠냐, 더 마실 수 있었는데.
안 돼. 자기 필름 끊길 뻔했어. 윽, 술 냄새. 얘네 딱 봐도 학생 같은데. 아저씨, 뿌딩거리에 있는 모텔 아무데나 가줘요. 모텔이요? 네. 미성년자가 뻔한데 모텔로 가달라니?
아빠는 당황스러웠지만 손님의 사생활에 참견하는 건 아닌 듯해서 그냥 택시를 출발하셨죠. 오빠, 요즘 택시기사들 싸가지 없잖아. 대충 말하면 저 아저씨는 돈 챙기려고 삥 돌아서 갈 거라고.
그래? 아저씨, 그냥 뿌딩역 4번 출구 앞으로 가줘요. 네. 우리 자기는 역시 똑똑해.
당연하지. 누구 여친인데.
으, 아주 쌍으로 염병을 하네.
아빠는 화를 참고 운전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룸미러로 뒤를 힐끔 쳐다봤는데 상황이 아주 가관이었대요. 뒷자리에서 고등학생 커플이 물고 빨고 핥고 난리가 난 거죠. 남학생의 손은 여학생의 치마 안으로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었고요.
어메 미친, 내 차에서 시방 뭐하는 짓인겨?
뒷자리에 탄 건 학생들이 아니라 두 마리의 짐승처럼 보이셨대요.
혹!
오빠, 저 아저씨가 자꾸 우릴 쳐다봐서 짜증나.
아씨, 뒤질래요? 앞에 보고 운전이나 해요. 아, 학생, 지금 택시 안에서 그러고 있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 택시비만 내면 됐지 무슨 상관이야. 돈을 떠나서 미성년자가 그러면 못 쓰지. 아, 뭐야. 여보세요? 나 지금 독서실이야. 공부 끝내고 1시쯤 갈게. 응, 끊어.
어머님이셔?
어, 짜증나게 맨날 간섭질이야.
아빠는 한 소리 하려고 했지만 벨소리 때문에 말이 끊겼고 어쩔 수 없이 그 상태로 쭉 운전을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10분 정도 지나서 목적지에 도착을 했죠.
학생들, 도착했는데 안 내리고 뭐해? 응?
흠냐, 흠냐. 그 커플은 뒷좌석에서 꿀잠을 자고 있었대요.
도착했다니까? 좀 일어나봐!
어휴, 가지가지하네. 술에 꼴아서 뻗은 것 같은디. 이 자식들을 어쩌면 좋아.
그때 남학생의 엄마한테서 또다시 전화가 오기 시작했어요.
아하, 그래. 혼줄이나 봐야 정신을 좀 차리겠지. 여보세요? 아, 저는 택시기사인데 지금 아드님이 좀 술에 취해갖고. 네네네. 아, 그렇게 할까요? 학생들, 일어나봐.
왜 깨우고 야?
도착했으니까 그러지. 어서 내리지 않고 뭐야? 아씨, 이 아저씨가 진짜. 헉!
김재민, 독서실에서 공부한다며?
엄마, 그게 말이지.
택시 기사님한테 다 들었어? 술 처마시고 모텔을 가? 니들 오늘 다 죽고 싶어?
살려줘! 내가 다 잘못했어!
어머니, 일단 진정하시고. 누가 니들 엄마야!
에헴, 저기 학생들도 전달해드렸고 돈도 받았으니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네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빠가 택시를 몰고 출발하자 학생들의 비명소리가 들렸다고 해요. 아빠는 그 소리가 너무나 속 시원하셨고요. 저희 아빠를 무시한 진상 학생들이 참교육을 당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손님이랍시고 예의 없게 선 넘는 나쁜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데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